오늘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29절부터 40절까지입니다. 열왕기상 22장입니다. 29절에서 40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의 왕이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의 병거의 지휘관 32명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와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그들이 이르되 이가 틀림없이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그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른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그 사람이 무지고 활 남겨 이스라엘 왕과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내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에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왕이 병거 가운데에 붙들려 서서 아람 사람을 막다가 저녁에 이르러 죽었는데 상처의 피가 흘러 병거 바닥에 고였더라. 해가 질녘에 진중에서 외친 소리가 있으리되 각기 성읍으로 또는 각기 본향으로 가라 하더라. 왕이 이미 죽음에 그의 시체를 메어 사마리아에 이르러 왕을 사마리아에 장사하니라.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으매 개들이 그의 피를 핥으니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과 같이 되어 창기들이 목욕하는 곳이었더라. 아합의 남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건축한 상아궁과 그가 건축한 모든 성읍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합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4월부터 함께 계속 나누었던 열왕기상이 이제 마지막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아람과 이스라엘의 주요 분쟁 지역이었던 길르앗 라못을 배경으로 사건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절에 보면은 3절 말씀에 의하면은 길르앗 라못은 원래 이스라엘 땅이었음을 아합은 신하들에게 말을 하고 또한 아람 왕에게서 다시 찾겠다는 결심을 합니다. 그리고 먼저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함께 싸울 것을 권하고 이에 여호사밧은 그 제안을 승낙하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하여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동맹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대체적으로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동맹을 맺음으로써 아람을 공격하게 됩니다. 또한 이들이 동맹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로서는 역대하 18장 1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 그것은 제가 일단 역대하 18장 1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아멘. 여호사밧 왕과 아합 왕이 서로 인척 관계를 맺음으로써 둘은 사돈지간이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아합과 여호사밧이 함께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눈여겨볼 대목이 아합은 자신은 변장하고 전쟁터에 임하겠다고 말하면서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고 전쟁에 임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자신의 선지자 400명이 받은 그 거짓 승리의 예언보다는 미가야 예언이 마음에 더 걸려서 이러한 일을 꾀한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말씀에서는 여호사밧은 아람 군사에게 집중적으로 공격을 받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아마 왕복을 입고 있었기에 눈에 많이 띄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아람 왕이 자신의 병거 지휘관들에게도 오직 이스라엘 왕만을 공격하라고 또 명령하였던 것이 가장 큰 원인이었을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자신이 이스라엘 왕이 아니라고 소리를 질러 알렸고, 또한 그로 인하여 아람 병거 지휘관 또한 그가 이스라엘 왕임이 아님을 알게 되어서 더 이상 여호사밧을 쫓는 일은 생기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건의 전개는 우리가 또한 생각하지 못한 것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무심코 한 명이 쏜 화살이 아합의 갑옷 솔기를 맞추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 아합은 심한 부상을 당합니다. 병거를 돌려서 전쟁터를 벗어나려고 하였지만 더욱더 치열해진 전투로 인해서 아합은 그곳을 벗어나지 못하고 저녁 때쯤 아마 과다출혈인 것 같아요. 과다출혈로 인하여 그는 죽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합의 피가 얼마나 많이 흘렸던지 병거 바닥을 흥건히 적셨다고 말씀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해질녘쯤 이스라엘 군대는 철수하게 되고 아합 또한 죽음으로 그의 시체는 사마리아에 옮겨 묻히게 됩니다. 아합이 결정적으로 죽게 된 원인이 우리 말씀에서 보듯이 무심코 쏜 화살이 아합이 입은 갑옷의 솔기를 맞추었기 때문입니다. 갑옷의 솔기란 어떤 것을 말하냐면은 갑옷을 입는 어떤 이음새를 말하고 있습니다. 갑옷의 이음새는 우리 가슴과 그리고 어떤 배 부위에 있는 이 부분을 입기 편하도록 가죽과 같은 끈으로서 어떻게 보면 바느질을 한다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묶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연결시키고 고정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을 갑옷의 솔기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화살이 뚫고 들어온 것입니다. 어쩌면 실제 맞추려고 해도 확률적으로 맞추기 어려운 그곳을 화살이 관통한 것입니다. 그것도 일반 병사가 입는 갑옷과 일개 왕이 입는 갑옷은 또 그 갑옷의 또 수준 차이가 달랐을 것입니다. 더욱더 안전하게 준비한 그 왕의 갑옷의 솔기를 뚫고 들어왔다는 게 아합의 죽음이 얼마나 허무한 죽음이 되었는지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아합의 죽음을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결국 아합은 사마리아에 옮겨져 묻게 되었죠. 또한 아합의 피를 흘린 그 병거를 사마리아 못에서 씻을 때에 말씀에는 개들이 와서 그의 피를 핥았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에 나온 21장 19절 그 예언의 말씀이 정확하게 성취되는 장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려 합니다. 인간의 계획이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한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완벽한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것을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허무시는 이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계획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 되도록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온전한 삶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들으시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예천 땅의 복음화와 이 예천 교회를 위한 기도 부탁드리고, 교회 아프신 성도님들, 그리고 특히 암투병 중인 성도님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출타 중인 목사님, 오늘 밤늦게 돌아오시는데 돌아오시는 그 발걸음까지 무사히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세계 곳곳에 나가 계신 선교사님, 그리고 특히 나라와 민족과 또 이 나라의 위정자들을 위한 기도와 세계 평화를 위한 기도 하시며, 그리고 각자의 개인 기도하실 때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